안녕하세요. 김성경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이 장에서 사 장까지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보시면 엘리야의 승천과 엘리사 시대의 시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야는 에녹과 더불어 살아있을 때 하늘로 들려 올려진 사람입니다. 엘리야가 들림을 받고 엘리사에게 엘리야의 사역과 권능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 자세한 이야기는 성도 여러분이 직접 읽으시고요. 저는 그 이야기 속에서 중요한 것 몇 가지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성령의 역사를 갑절 구한 내용이에요. 이것은 단지 엘리사가 엘리야보다 두 배의 능력과 역사를 일으키겠다, 이런 의미의 소원이 아닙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 의하면 갑절은 장자가 받는 유산의 몫이에요. 따라서 엘리사의 요청은 엘리야의 사역의 장자가 되어서 그 책임과 사명을 다하겠다는 헌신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엘리야가 승천하고 그와 함께 했던 하나님의 영이 그의 제자 엘리사에게 임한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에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하신 사건과 연결됩니다. 엘리사는 단순히 엘리야의 제자가 아니라 엘리야가 맡았던 하나님 나라 사역을 이어받는 계승자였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이어받는 계승자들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리고 십구 절 이하부터 그려지는 엘리사의 사역은 주로 외딴 곳에서 머물렀던 엘리야에 비해서는 훨씬 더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을 돌보며 구원하는 활동이라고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구 절에서 여리고 성읍의 질이 나쁜 물을 회복시켜서 사람들을 실제적으로 고통에서 구원해 준 일이 있지요. 이후 여러 치유와 기적들이 엘리사를 통해 나타나는데 예수님의 사역을 참 많이 닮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장에서 충격적인 내용은 엘리사를 조롱한 아이들에게 엘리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자 무서운 심판이 떨어진 사건이에요. 우리말로는 아이들이라고 번역이 됐지만 사실 히브리어로 보면 청소년 또는 젊은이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엘리사를 순진하게 놀린 어린이들은 아니었던 것이죠. 이십삼 절을 보면 엘리사가 베델을 향해 올라갈 때에 그 성읍, 그러니까 베델에서 젊은이들이 나와서 엘리사를 놀렸어요. 엘리사가 베델을 처음 온 게 아닙니다. 앞서 엘리야와 함께 동행했고요. 베델이라는 곳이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큰 도시가 아니에요.
누가 방문을 하면 동네 사람들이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엘리사는 엘리야로부터 성령을 받고 그가 계승자라는 증거로 엘리야의 겉옷을 두르고 베델을 다시 찾은 겁니다. 그런 엘리사를 보고 사리 분별할 수 있는 젊은이들이 그럼에도 이렇게 조롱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베델이라는 곳은 여전히 여로보암이 지은 죄, 즉 황금 송아지 만들어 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가증한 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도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를 선언했고, 하나님께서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명하는 차원에서 저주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떨어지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삼 장으로 가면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엘리사의 도움을 받아서 모압을 정벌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아들 없이 죽었어요. 그래서 아합의 또 다른 아들 여호람이 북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릅니다. 이 절은 여호람이 아버지처럼 죄를 짓지는 않았다고 평가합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의 죄는 계속 이어갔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즉 바알 숭배는 멈췄지만 금송아지 앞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엉뚱한 짓은 계속했다는 뜻입니다. 사 절 이하에는 이스라엘을 배반한 모압을 상대로 이스라엘과 유다, 에돔 연합군이 전쟁을 치른 이야기가 있는데요. 참고로 이 사건은 모압왕 메사가 자신의 업적을 기록한 비문이 발굴되면서 그 역사성이 다시 한번 확인된 사건입니다. 메사 비문에 보면 오므리, 아합왕, 이스라엘 이런 이름들이 다 거기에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유다, 에돔 세 왕의 군대가 모압을 치려고 에돔 광야로 아라바길로 돌아서 가는 중에 물이 떨어지는 위기를 만납니다. 그런데 이 세 왕이 엘리사를 찾아가 도움을 구하자 엘리사는 유다 왕 여호사밧이 아니었으면 정말 자기가 도와줄 이유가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왕에 대한 반감을 숨기지 않습니다. 어쨌든 엘리사를 통해서 세 왕은 하나님의 자비를 입어서 그들이 거하던 골짜기에 물이 넘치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더 나아가서 세 왕의 군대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압 군대를 무찌르고 모압의 수도까지 포위를 하는데, 거기서 모압 왕이 왕위를 이을 아들을 성 위에서 희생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일을 저지릅니다. 그 결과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해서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다. 이십칠 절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의 의미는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우선 하나는 이스라엘 연합군이 그 장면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해서 분을 내면서 전쟁을 끝내고 돌아갔다.
또 다른 해석은 아들까지 희생시키는 모압 왕의 행동을 보고 모압 백성들이 광분하여 온 힘을 다하여 저항하자 이스라엘 연합군이 당해내지 못하고 전투를 멈추고 돌아갔다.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이스라엘은 모압을 완전히 이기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이스라엘 왕 여호람을 대하는 하나님과 엘리사의 입장을 잘 보여주고 있지요. 십사 절 말씀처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아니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을 이만큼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 다음 사 장을 가면 엘리사 선지자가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도운 다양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세상 떠난 제자의 남은 아내와 두 어린 자녀가 엘리사의 지시대로 하자 집에 한 병밖에 남지 않은 기름만 가지고 동네에서 빌려온 모든 그릇을 가득 채우는 기적이 일어나서 빚도 갚고 살 길이 열린 이야기. 그리고 또 평소에 엘리사를 후원했던 수넴 여인 부부가 엘리사의 축복으로 늦은 나이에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잘 자라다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엘리사가 다시 살아나게 한 기적. 제자들이 먹을 채소국에 독성이 있는 들호박을 누군가 잘못 집어넣어서 먹을 수 없게 되었을 때 엘리사의 기적을 통해 독이 제거된 사건. 참고로 우리말로 들호박이라고 번역이 됐는데 학자들은 이것이 여리고와 사해 일대에서 자라는 소돔사과라고 하는 레몬 비슷하게 생겼는데 사실 독성이 강한 열매라고 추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리떡 스무 개와 채소 한 자루로 백 명이나 되는 제자들이 배불리 먹고도 음식이 남은 기적. 이런 기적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이스라엘 왕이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 돌보신 사건들입니다. 특히 사십이 절 이하 내용, 훗날 예수님께서 베푸신 오병이어 기적을 생각나게 합니다. 이처럼 백성들 한 가운데 생활하며 그들의 아픔을 만나고 고친 엘리사의 삶은 장차 오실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구약의 어느 선지자들보다도 잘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열왕기하 이 장에서 사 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